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티비입니다. 디아블로 포 시즌투의 최종 엔드 콘텐츠로 소개된 지르의 도살장이 업데이트된 지도 어느덧 삼 주가 지나고 있는데요. 공개 초반부터 온갖 버그와 밸런스 문제 등이 있었지만 현재는 뒤늦게라도 픽스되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이십오 단계도 정복될 만큼 콘텐츠가 안정화된 상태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이 콘텐츠 자체의 구조적인 한계는 여전히 존재하여 큰 기대로 시작했던 이번 시즌투 역시 다소 싱겁게 마무리되어가는 느낌인데요. 물론 빠른 leveling, 쾌적한 골드 수급, 그리고 구백이십오 위력의 우버 고유 아이템 파밍 등 대규모 편의성 개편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출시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온 이번 시즌투이긴 했지만 이 최종 엔드 콘텐츠까지는 그들이 자신있게 소개했던 것만큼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번 시간엔 그러한 이번 시즌투의 최종 엔드 콘텐츠와 디아블로 포의 향후 방향에 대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지르의 도살장은 지난 십이월 육일 일 점 이 점 삼 패치로 마법부여 미리보기 기능과 함께 업데이트되었는데요. 참고로 이 마법부여 미리보기 기능은 디아블로 쓰리에도 이미 있었던 기능이었습니다. 어쨌든 지르의 도살장은 총 이십오 단계로 구성된 instance challenge dungeon으로 십 분 이내에 빠르게 몹들을 잡아 게이지를 다 채우면 피추적자 세 마리가 등장하고 이를 잡으면 클리어하는 형식입니다. 사실상 형태만 놓고 보자면 디아블로 쓰리의 대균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도살장 콘텐츠는 마지막 시즌 여정 완료 후 자동으로 활성화되며 비술사를 통해 피별임 인장을 제작하여 케드바르두에 위치하고 있는 붉은 포탈을 타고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를 클리어하면 다음 단계 인장을 제작할 수 있게 되어 그렇게 계속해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형식인 것이죠. 참고로 기존엔 인장 제작에 인장가루 팔백 개가 소모되어 진입부터 상당히 부담스러운 콘텐츠였지만 지난 십이월 구일 hotfix를 통해 최소 백오십 개부터 최대 이백칠십 개로 인장 제작 비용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게다가 클리어만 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양의 가루를 돌려받을 수도 있기에 다회차 도전에 대한 부담도 크게 줄어든 상황이죠. 다만 이러한 수치 변화가 아직도 게임상 tooltip에는 적용되지 않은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본래 이 지르의 도살장의 최초 난이도는 악몽던전 백사 단계와 유사한 난이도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는 상상 이상의 미친 난이도가 되어서 방어가 약한 세팅의 경우 한 대만 맞으면 바로 사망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지르의 도살장은 한 번 죽으면 바로 실패하고 파티 도전 역시 파티원 중 한 명만 죽어도 실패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스펙과 더불어 개인의 세심한 컨트롤이 요구되었죠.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던전의 맵 배치나 적의 옵션도 완전히 랜덤으로 결정되며 화면상 유아이엔 현재 티어를 비롯하여 그 어떤 정보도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가지 의미로 정말 극악의 콘텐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번 시즌투에서 강세를 보여준 선망야만이나 구상번개소서, 그리고 전통적인 도적의 주력 빌드들이 아니라면 오 단계도 클리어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특히나 대지방벽이 픽스된 드루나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네크는 딜천장의 한계를 그대로 맛보았고요. 그 때문에 클래스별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 게임에 흥미를 잃고 떠나거나 그냥 새롭게 다른 클래스를 키우는 유저들도 제법 보였습니다.
결국 지르의 도살장은 지난 십이월 구일 hotfix를 통해 난이도를 크게 조정하였는데요. 일단 기존 악몽던전 백사 단계 정도의 난이도를 지녔던 도살장 일에서 오 단계는 악몽던전 구십에서 백 단계 정도의 난이도로 조정되었으며 그 이후 천천히 난이도가 올라가서 십 단계부터는 기존처럼 극악의 난이도로 조정된 상황입니다. 덕분에 꼭 우버템이 아니더라도 어느정도 엔드 세팅을 갖춘 유저들이라면 십 단계 이전까지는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해졌으며 적의 피해량도 기존 대비 이십 퍼센트나 감소하고 도살장의 클리어 조건으로 등장하는 피추적자 삼 인방도 흡혈과 억압자 속성이 제외되어 기존보다 난이도가 훨씬 감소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도살장 도전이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핵심 우버 아이템은 가급적 하나라도 맞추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조만간 두리엘 등 보스 소환에 필요한 재료수도 완화될 예정이라고 하며 지난 십이월 이십일부터 다가오는 일월 팔일까지는 두리엘의 우버고유 아이템 드랍률이 두 배로 오른 상태라고 하니 아직 도살장에 도전할 스펙이 되지 않았다면 이 기회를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지르의 도살장의 보상은 피의 눈물이라 불리는 고유 정복자 문양인데요. 이는 지르의 도살장 최초 클리어 시 획득할 수 있으며 지르의 도살장을 비롯한 악몽던전 클리어로 획득할 수 있는 문양 경험치로 최대 이백 레벨까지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양의 주요 효과는 범위 내에서 찍은 핵심 능력치라면 어떤 것이든 그 능력치 하나당 고변산으로 공격력이 증가하는 것인데요. 덕분에 사실상 후반으로 갈수록 딜은 이 피의 눈물 문양으로 충당할 수 있기에 나머지 세팅은 방어 쪽으로 돌리면 효율적인 능력치 분배가 가능하죠. 때문에 아직 피의 눈물 문양의 레벨이 낮다면 힘들게 등산하지 말고 낮은 단계에서 충분히 그 보상으로 피의 눈물을 업그레이드한 후 고단으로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네요. 다만 여기서 문제는 문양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정말 말도 안되게 많은 경험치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지금 시즌이가 삼십 일 정도 남았는데 기존엔 단순 계산으로도 약 백오십 일가량은 미친듯이 돌려야 이백 레벨이 겨우 되는 수준이었죠. 그래서 다들 이 콘텐츠의 보상이 피의 눈물인 이유도 바로 그러한 현실에 대한 유저들의 눈물을 상징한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그러한 피드백이 전해진 것인지 지난 십이월 구일 hotfix가 진행되어 현재 도살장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문양 경험치는 대폭 상승된 상태입니다. 덕분에 일 단계 보상은 그대로 천 경험치이긴 하지만 고단으로 올라갈수록 훨씬 높은 경험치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전보단 비교적 빠른 문양 레벨업이 가능해졌죠. 자, 그런데 사실상 이 최종 엔드 콘텐츠의 보상은 이 피의 눈물과 문양 업그레이드 경험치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때문에 난이도만 더럽게 높지 기존 엔드 콘텐츠인 악몽던전, 지옥물결, 그리고 보스 파밍에 비해 보상은 훨씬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체적인 보상의 볼륨으로 보자면 현재 연말 이벤트로 진행되고 있는 검은 한겨울이 더 알찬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정성껏 요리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일단 요리를 했는데 음식이 만들어져서 먹는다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이게 정말 어다르고 아다른 느낌인 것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지르의 도살장에서 확정 우버 드랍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그 가능성을 열어두거나 차라리 희소성 있는 꾸미기 아이템 정도라도 보상으로 제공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물론 애초부터 이 지르의 도살장은 개발자들이 미래의 엔드 콘텐츠를 위해 현재 엔드 스펙 유저들의 화력을 테스트해보려는 일종의 베타 콘텐츠로 기획된 것이라곤 합니다. 하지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이 본섭에 적용된 정식 콘텐츠라면 어느정도 차별성 있는 재미 요소나 성취 요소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가 무슨 테섭도 아니고 이건 정말 말 그대로 어렵기만 한 딜체크용 챌린지 콘텐츠 같다는 것이죠. 사실 피의 눈물 역시 스펙 강화에 영향을 주는 보상이긴 해도 본질은 이 지르의 도살장을 돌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이지 그것 자체를 파밍의 원동력으로 삼기에는 다른 엔드 콘텐츠들이 훨씬 더 매력적이고 경쟁력이 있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다만 이미 지르의 도살장을 돌고 있다는 것은 다른 엔드 콘텐츠는 전부 끝냈다는 것을 의미하니 그 수준에 이른 유저라면 사실상 시즌투에선 더 이상 할 것이 없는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즉 진짜 끝이라는 의미에서의 엔드 콘텐츠가 되어버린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번 지르의 도살장을 한 단어로 정리해보자면 테스트용 무한 반복 베타 콘텐츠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신규 엔드 콘텐츠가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디아블로 포의 유저들은 많이 이탈된 상태이죠. 참고로 이 시기에 맞춰서 현재 시즌 파이브가 진행되고 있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에는 지난 십이월 십사일부터 다가오는 일월 오일까지 이십이일간 이십사 시간마다 게임에 특별한 변수가 적용되는 연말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다만 레저렉션의 경우 지난 시즌 파이브가 업데이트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다음 시즌 식스가 어떻게 될지는 여전히 미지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난 십이월 십삼일에 적용되어 다음 주인 이천이십사년 일월 삼일까지 진행되는 검은 한겨울 이벤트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이벤트는 키오바샤드에 위치한 길리언이라는 이벤트 엔피씨에게서 시작할 수 있으며, 이벤트 기간 동안 조각난 봉우리 지역에 등장하는 각종 이벤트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필드에서의 다양한 활동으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 재료들로 한정판 꾸미기 아이템을 비롯한 여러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엄청난 노가다가 요구되는 이벤트인 것이 전체 보상을 받기 위해선 대략 사백오십 개 정도의 증표가 필요한데 최하급 재료로 계산해보자면 약 십삼만 오천 개 정도가 필요한 수준이죠. 게다가 이벤트 지역이라고 딱히 조각난 봉우리의 몬스터 밀도나 배치가 특별히 달라지지도 않았기에 이 검은 한겨울 이벤트는 붉은 물결 그리고 초록 물결에 이은 물결 우려먹기 콘텐츠의 하위 호환 베리에이션으로 보라 물결 이벤트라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십이월 십오일 hotfix로 재료 드랍률이 증가하여 어느정도 수행 난이도는 조정된 것으로 보이며 한정판 새벽 파편의 위상이나 십오 퍼센트 경험치 포션인 길리언의 비약은 제법 괜찮은 보상인 것 같았네요. 또 이러한 보상들은 이 이벤트가 끝나도 소지품에 유지된다고 합니다. 다만 이번 시즌투도 한 달 뒤면 종료되기 때문에 영혼의 영역에서 부캐를 키울 것이 아니라면 이러한 보상도 딱히 의미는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때문에 다음 시즌엔 차라리 이러한 이벤트가 시즌 초반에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바로 직전 모닥불 대화 라이브에서 개발자들이 밝힌 다가오는 시즌쓰리와 시즌포의 예정 사항들도 이참에 한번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시즌쓰리에선 잊힌 영혼이나 보스 소환 재료의 수급 개선을 위해 앞으로는 지옥물결이 오십오 분간 진행되며 오 분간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사실상 한 시간 주기로 상시 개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현재 두리엘 그리고 고행 월드보스로 획일화되어 있던 최대 위력 구백이십오 아이템의 파밍 루트를 다른 엔드 콘텐츠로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며 콘솔 유저의 골드 거래 개선을 비롯한 각종 편의성 개편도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즌쓰리에 대한 내용들은 다음 모닥불 라이브에서 더 구체적으로 소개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어서 시즌포의 경우 아이템 시스템의 대대적인 개편이 예고된 상황인데요. 대표적으로 어떤 상황일 때 피해량 증가와 같은 조건부 옵션과 이러한 옵션의 최소 최대 수치의 격차가 조정되어 시즌포부터는 유저들의 아이템 확인 피로도는 대폭 줄이고 대신 선택의 폭은 넓힐 수 있도록 아이템 체계를 개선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물론 이에 아직 구체적인 부분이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현재 커뮤니티의 피드백을 잘 인지하고 있다는 것이나 그에 대한 대처 방향만큼은 다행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지난 시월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마이크로소프트의 합병이 공식으로 마무리된 이후 이번엔 삼십이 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액티비전을 이끌어온 씨이오 바비 코틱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부로 씨이오를 내려놓고 회사를 떠나게 되었다는 소식인데요. 기존 리포지드 사태, 디아포 개발 과정 충돌, 그리고 넷이즈와의 이권 다툼 등 그간 여러 갈등 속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어 온 그가 마침내 예정대로 엠에스의 인수합병 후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떠나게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참 공교롭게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블리자드와 계약이 만료된 후 바로 작별을 고했던 넷이즈가 블리자드와 약 일 년 만에 다시 파트너십을 맺고 중국 시장에 함께 복귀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넷이즈와의 파트너십 종료 후 블리자드는 중국에서 서비스를 중단했으며 덕분에 갈 곳을 잃은 그 나라 유저들은 브이피엔을 타고 대만이나 한국 서버로 대거 유입되어 왔었죠. 하지만 조만간 중국 서버가 정식으로 부활하게 된다면 그러한 그 나라의 사이버 난민 문제도 크게 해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새로운 팀과 서버를 다시 구축하려면 최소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끝으로 여담이지만 최근 모닥불 라이브에서 디아블로포는 이후에도 pay to win 과금 요소를 도입할 계획이 전혀 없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최근 설문조사를 통해 디아블로 쓰리처럼 아이템을 줍는 펫의 추가 가능성이 제기된 만큼 pay to win은 아니더라도 편의성 부분 등 앞으로 더 다양한 형태의 과금 요소는 충분히 추가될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것으로 디아블로포의 시즌투 최종 엔드 콘텐츠와 향후 시즌들에 대한 방향성, 그리고 최근 엠에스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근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여전히 어수선하고 아쉬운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현재는 방향성을 잘 잡고 그 형태를 조금씩 잘 다듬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다만 솔직히 당장 시즌쓰리까지도 뭔가 엄청 새로운 걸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최소한 시즌포와 첫 확장팩 정도는 되어야 디아블로포도 제법 그럴듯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명쾌한 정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세요. 뀨!